말레이시아에서 집을 팔고 박서진의 부모님은 한국으로 돌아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박서진 가족의 여정과 현재의 삶에서 일어난 변화들. 박서진은 이천십육 년 방송된 미스터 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리게 되었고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아온 가수다. 그가 만들어내는 음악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러나 그가 음악을 향한 열정을 쏟아부으며 겪은 고독과 외로움은 팬들이 알지 못한 채 이어졌고 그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남겼다. 최근 박서진의 부모님이 말레이시아에 있던 집을 매각하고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고 그가 직면한 삶의 변화를 알리게 되었다. 이번 결정을 통해 박서진은 더욱 힘이 되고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박서진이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며 겪은 외로움, 그리고 부모님이 한국으로 돌아오는 결정이 내려진 과정은 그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의 부모님은 박서진의 건강과 정신적 안정, 그리고 미래의 음악 활동을 고려하여 깊은 고민 끝에 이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다. 박서진의 가족과의 이별, 그리고 그가 겪은 고독. 박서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원동력 중 하나는 바로 음악이었다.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온 그는 서울로 올라와 본격적인 음악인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처음 서울로 떠날 때의 마음은 말할 수 없이 힘들고 고통스러웠다. 모든 것이 낯설었고 그에게 주어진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다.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을 마음속에 간직한 채 서울에서 혼자서 많은 어려움을 헤쳐나갔다. 낯선 도시에서 꿈을 이루기 위한 그의 여정은 힘들었지만 그 힘듦을 견디면서 그는 더욱 강해졌고 그만의 색깔과 스타일을 만들어갔다. 하지만 박서진이 경험한 고난과 힘든 시간 속에서 그를 더욱 외롭게 만든 것은 바로 가족의 부재였다. 부모님과 떨어져 있는 것은 박서진에게 큰 고통이었다. 그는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가 겪는 고독과 외로움은 피할 수 없었다. 부모님이 옆에 없다는 사실은 그에게 신체적, 정신적으로 큰 부담을 안겼고 때때로 그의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쳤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외로움과 싸우며 활동을 이어가는 박서진은 자신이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그 힘듦이 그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고민할 수밖에 없었다. 부모님의 귀국 결정을 이끈 이유.
박서진의 부모님은 그가 겪는 어려움을 지켜보면서 아들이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는지 잘 알게 되었다. 그는 무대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가 외로움 속에서 보내는 시간들은 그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박서진의 어머니는 인터뷰에서 아들이 처음 서울로 떠날 때를 회상하며 처음 서울로 올라갔을 때 모든 것이 낯설었어요. 그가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강하게 성장했는지를 저는 항상 지켜봤습니다. 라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어머니는 그동안 아들이 너무 많은 일을 해왔고 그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다고 밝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여전히 가족과 함께 지내고 싶어 했고 그것이 그의 큰 소망이었다. 박서진의 부모님은 그가 무대에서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재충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들은 박서진이 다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회복할 수 있도록 한국으로 돌아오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 부모님의 이 결정은 단순히 가족의 재결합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박서진의 건강을 돌보고 그의 정신적 안정과 행복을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던 것이다. 박서진의 마음속 변화, 가족의 사랑을 느끼며 박서진은 부모님의 귀국 결정을 듣고 큰 기쁨을 느꼈다. 그는 그동안 부모님과 떨어져 있으면서 얼마나 외로웠는지, 그리고 그 외로움이 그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잘 알고 있었다. 이제 부모님과 함께 지내게 되면 그동안의 고독과 외로움을 치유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그는 부모님이 한국으로 돌아오시겠다고 했을 때 정말 기뻤어요. 그들의 사랑과 지원을 받으면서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부모님의 귀국은 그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고 그는 이제 가족의 사랑을 바탕으로 더욱 강하고 행복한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박서진의 아버지 또한 아들의 건강 문제에 깊은 우려를 표하며 그가 무대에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곁에서 지원하기로 결심했다. 아버지는 박서진은 언제나 자랑스러운 아들이지만 그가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면서도 가끔은 그가 너무 많은 부담을 짊어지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그의 곁에 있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라고 말했다. 아버지의 마음에는 아들의 행복과 건강을 지키기 위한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다. 팬들의 기대, 그리고 박서진의 새로운 시작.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건강을 회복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팬들은 박서진이 부모님의 곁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앞으로의 활동에서 그 힘을 발휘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팬들은 박서진이 부모님과 함께 있을 때 더 밝고 건강한 모습이 될 거예요.
그의 음악은 이미 너무 좋지만 이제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기대감을 보였다. 박서진은 이번 결정을 통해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을 더욱 깊이 느끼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 그는 앞으로 부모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더욱 깊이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의 시간을 통해 자신이 놓쳤던 부분을 채워가고 있다. 새로운 전환점, 박서진의 삶과 음악에서의 변화. 박서진의 부모님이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 이는 박서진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박서진은 이제 가족과 함께하며 자신의 음악과 삶을 더욱 균형 잡힌 방식으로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다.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을 바탕으로 그는 더 큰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박서진은 앞으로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건강을 회복하고 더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에서 팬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가 부모님의 곁에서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에너지는 그의 음악에 더 깊은 감동을 담아낼 것이다. 박서진은 이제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 동안 그들의 사랑과 지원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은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의 변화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팬들은 박서진이 더욱 강한 의지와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에 서게 될 날을 기대하며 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있다.